감정 법정에는 마귀 법정이라 이유와 핑계와 증오가 너무너무 많은데, 그죠? 이거 보면 양심에는 성패의 갈림길이 있어요. 양심으로 내 자신을 보면 답과 원인과 처방과 죄가 보여요. 어? 그러나 그러면 왜 그렇게 살아? 뭐 때문에? 아직 그렇게 살아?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이런 소리가 들려요. 어? 양심 법정에는. 그러나 감정 법정에는 다 남과 환경 때문에 그렇다고 구체적인 핑계를 거리를 불러와요. 어? 아, 그렇다는데 진짜 그래요. 근데 능력이 없어서 그래요. 어? 능력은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. 에? 그래서 회개도 감정으로 처리하고 의로워졌다고 오해하고 가요.